네, 안녕하십니까. 붕어의 친구 민동석입니다. 오늘은 2021년 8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이곳은 강화 화도면 내리 190번지에 있는 여기가 하일수로입니다. 하일수로. 제가 오늘 이곳에 밤낚시 하려고 밤낚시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6시인데요. 지금 <clears throat> 마저 준비를 해서 밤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clears throat> 이곳에 왜 왔냐면, 제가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붕어를 잡은 것이 7월 9일, 7월 9일입니다. 7월 9일이고 오늘이 8월 19일이니까 오늘 지금 41일째, 제가 붕어의 친구 민동석이 붕어를 잡은 지 벌써 41일이 지났습니다. 41일째 제가 지금 붕어를 못 잡아서 계속 꽝을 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출조를 안 한 건 아니고 출조를 5번 했었는데 계속 꽝 쳤습니다. 날씨가 덥고 배수기라 물을 계속 빼가지고 그동안 5번 출조를 했었는데 계속 꽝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붕어를 만나서 41일 만에 붕어 얼굴을 보기 위해서 오늘 밤낚시하러 나왔습니다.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사실 제 닉네임이 붕어의 친구인데 제가 지금 41일째 붕어를 못 잡고 꽝을 쳤다는 것이 제 자신이 생각해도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지만 때려보니까 아픕니다. 이 꿈은 아닙니다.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거 오늘 한번 41일 만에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강화 화도면 내리에 있는 하일수로입니다. 하일수로. 지금 <clears throat> 수심은 엊그제 비가 와서 수심은 한 약 2m 가까이 됩니다. 2m 가까이 되고, 오늘 대편성은 일단 3.2건 세대, 3.2건 세대를 먼저 대편성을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야, 붕어들아, 너네들 아무리 날씨가 무더운 여름철이고 삼복더위 무더운 여름철이고 배수기라 물을 뺐다고 해도 그렇지, 야, 41일 동안 붕어가 안 나오면 말이 되냐? 어? 엉아 닉네임이 붕어의 친구인데 41일 동안 붕어가 안 나오면 안 잡히면 되겠어, 안 되겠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너무했지, 그지? 오늘은 꼭 한 마리만 나와줘라. 아, 알겠지? 오늘 꼭 한 마리만 나와줘. 오늘 홍아, 야, 41일 만에 붕어 얼굴 보러 왔다. 예, 제가 붕어한테 아주 통사정을 했습니다. 오늘 41일 만에 붕어 얼굴 좀 보게 해달라고, 꼭 한 마리만 나와달라고 제가 붕어들한테 통사정을 했으니까, 예, 부탁을 했으니까 들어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3번 때, 3번 찌가 좀 누워 있습니다. 3번. 지금 떡밥을 개는 사이에, 떡밥을 새로 개느라고 못 봤는데 지금 3번 때 찌가 지금 누워 있습니다. 이게 누워서 가만히 있는데, 뭐 걸려 있습니다. 뭐 걸렸습니다. 뭐 물고 있습니다. 과연 붕어일지 아닐지, 예, 41일 만에 저의 꽝을 면하게 해주는 붕어일지 아닐지. 쌍걸이입니다. 쌍걸이. 뭐가 두 마리 물려 있습니다. 두 마리. 뭔지 모르지만 지금 두 마리가 걸려 있습니다. 붕어입니다. 붕어. 붕어가 두 마리가 물려 있습니다. 와, 와, 붕어입니다. 붕어. 붕어가 <laughs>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네, 조사님들, 예, 축하해 주십시오. 예, 제가 지금 낚시한 지, 민물 낚시한 지, 지금 붕어 낚시한 지가 제가 15년째인데, 제가 15년 만에, 예, 15년 만에 제가 이렇게 쌍걸이 잡아보긴 제가 처음입니다. 예, 오늘 제가 이 붕어들이 저의 오늘 41일 만에 꽝을 면하게 해준 붕어고요. 예, 제가 15년 동안 낚시하면서 일타 쌍피, 예, 한꺼번에 붕어 두 마리 잡아보긴 또 처음입니다. 처음, 신기록. 처음 기록입니다. 붕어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예, 한 5치 정도 되는데, 아, 깨끗하고 이쁩니다. 예, 저의 41일 동안에 꽝 친 거, 예, 꽝을 면하게 해준 고마운 붕어들입니다. 고마운 붕어들. 네, 일타 쌍피. 일타 쌍피입니다. 한꺼번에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와, 41일 동안 꽝 치고 그렇게 붕어들이 안 나오더니 이렇게 한꺼번에 두 마리가 나오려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 붕어들은 비록 사이즈는 5치고, 예, 작지만 저에게는 천금과 같은, 예, 천금과 같은 값어치 있는 붕어입니다. 엄청 기쁩니다. 41일 만에 붕어를 만나니까 이렇게 기쁩니다.
네, 제가 그동안 41일 동안 5번 출조해서 계속 꽝치고, 예, 41일 만에 오늘 붕어를 잡아서 꽝을 면했는데요. 너무나 기쁩니다. 너무나 기쁘고 눈물나게 기쁘고, 예, 울고 싶은데 옆에 조사님들이 계셔서, 예, 차마 지금 울 수는 없고, 예, 지금 엄청 속으로만 기쁩니다. 엄청 기쁩니다. 눈물나게 기쁜데 옆에 조사님들이 계셔서 지금 울 수는 없습니다. 뭐 또 걸려있다? 제가 지금 캐스팅을 다시 하려고, 예, 이번 때 지금 캐스팅을 다시 하려고 이번 때를 챘는데 묵직하게 뭐가 걸려 있습니다. 바늘에. 참나. 완전 자동빵입니다. 자동빵. 네, 붕어인지 뭔지 보겠습니다. 찌가 움직임이 전혀 없어서, 예, 캐스팅을 다시 하려고, 예, 캐스팅을 다시 하려고 챘는데 뭐 달려 있는데 뭔가 보겠습니다. 붕어냐 뭐냐. 붕어, 붕어, 붕어입니다. 붕어. 와, 붕어입니다. 이거는 아까보다 사이즈가 큽니다. 아까 잡은 건 5치인데, 야, 요건 좀 더 큽니다. 우와. 어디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보겠습니다. 6치입니다. 6치. 아까 두 마리 있는 5치. 요거는 6치 그렇습니다. 와. 저의 금년도 통산 121호. 121호, 121번째. 121번째 잡은 붕어입니다. 네, 지금 시간이 밤 9시 30분. 밤 9시 30분인데요. 네, 지금 제가 이번 때에 캐스팅을 다시 하려고 챘는데, 예, 자동빵으로 걸린 붕어입니다. 예, 6치. 예, 오늘 최대어입니다. 오늘 최대어. 6치. 저의 금년도 통산 121호. 121번째 만난 붕어입니다. 오늘 제가 낚시를, 예, 41일 동안 꽝 치다가 나왔더니 오늘 평소에 없었던 일들이 막 생기고 있습니다. 15년 만에 처음으로 일타 쌍피로 두 마리를 잡질 않나. 지금은 또 자동빵으로, 3번 띠. 3번 띠 끄고 갔습니다, 지금. 오케이, 걸었습니다. 어우, 힘씁니다.
네, 또 붕어입니다. 붕어. 제가 지금 모기향을 켜려고 모기향에 불 켜는 사이에 못 봤는데 모기향에 불 켜는 사이에 입질을 해가지고 지금 붕어가 나왔습니다. 오늘 네 번째 만난 붕어입니다. 오늘 네 번째 만난 붕어. 네, 나왔습니다. 오늘 네 번째 만난 붕어고요. 제 금년도 통산 122호 129번째 만난 붕어입니다. 네, 요놈도 다섯치. 다섯치입니다. 다섯치. 오늘 네 번째 나온 붕어. 다섯치짜리 붕어입니다. 네, 다섯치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아, 이쁘고, 이쁘고 아주 멋집니다. 네, 아주 이쁘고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 오늘 네 번째 만난 붕어입니다. 이놈은 제가 모기향 먼저 펴는 게 모기향이 다 돼서 모기향을 새로 피려고 모기향을 불 붙이고 있는데 와서 입질해 가지고 찌 올라온 걸 또 못 봤습니다. 네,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합니다. 밤이 되면 좀 씨알이 커질 줄 알았더니 밤인데도 씨알이 다 5치, 6치 그렇습니다. 네, 아까는 비가 조금씩 조금씩 오더니 지금은 또 이제 밤 10시 되니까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아, 또 늦었습니다. 제가 지금 차에 갔다 온 사이에 몇 초 사이에 바로 뒤에 차가 있는데 차에 갔다 온 사이에 1번찌가 또 한 20cm 올라왔다 내려갔습니다. 아, 참나. 참 희한한 일입니다. 귀신같이 이놈들이 어떻게 자리를 비운지 어떻게 알았는지 계속 쳐다볼 때 찌를 안 올리다가 잠깐 차에 오케이, 그렇습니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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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씁니다. 어우, 와, 어우, 와, 힘씁니다. 어우, 붕어입니다, 붕어. 예, 오늘 예, 다섯 번째 나온 붕어입니다. 어우, 오늘 큽니다. 오늘 최대어. 아이, 잉어네, 이런. 어쩐지 힘을 쓴다 했어. <laughs> 힘이 세다 했더니 잉어네, 잉어. 아이. 네, 지금 오늘 다섯 번째 나온 고기인데요. 예, 힘이 세가지고, 예, 큰 붕어인 줄 알았더니 보니까 잉어입니다. 잉어. 예, 한 잉어 사이즈가 한 30 가까이 되겠네요. 예, 잉어는 이렇게 꼬리 쪽이 색깔이 이렇게, 예, 빨갛습니다. 잉어 새끼 발갱입니다. 잉어 새끼 발갱이. 살림망에 집어넣다가 미끄러져서 도망갔습니다. 아, 이런 잔챙이들만. 네, 8월 20날 금요일날 아침에 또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예, 요번 출조 다섯 번째 조과입니다. 다섯 번째 조과. 다섯 번째 조과고 저의 금년도 통산 123호, 123번째 만난 붕어입니다. 아, 참 이쁘고 깨끗합니다.
네, 제가 낚시한 자리 주변에 쓰레기가 있어서 쓰레기 좀 주웠습니다. 이 쓰레기가 그래도 예전보다 쓰레기가 많지 않습니다. 다 주웠는데도 예, 20리터 한 봉지, 예, 20리터 한 봉지밖에 안 됩니다. 쓰레기가 별로 없습니다. 요거는 제가 집에 가지고 와서 예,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낚시터들마다 가보면 예, 점점 쓰레기가 줄어들고 쓰레기가 없어지고 깨끗해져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조사님 여러분 항상 안출하시고 즐락하시고 항상 어복 충만하시기 바랍니다.